이미 들어갔나요? 자, 날씨를 대전 중구 날씨만 한번 쳐볼게요. 잠시만요. 어, 뭔가 알림은 떴는데. 아니, 파란불은 들어왔는데. 어, 됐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리포터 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야구 없는 화요일 너무 심심하셨죠? 오늘 여러분, 일단 하늘 한번 보실까요? 너무 맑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까지만 해도 막 구름이 꾸물꾸물 해가지고 하, 오늘도 안 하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날씨가 막 갠 상태고요. 좋아서 이대로 경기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덕후님 안녕하세요. 개구닌자님 날씨 좋다고 하셨는데 날씨 좋죠? 제호제호님 오늘 경기한다라고 하셨는데 네, 오늘 경기합니다. 네. 에드모짬님 어제 갔는데 우치됐어요 라고 하셨는데 어제도 진짜 왔다가 우치돼서 돌아가신 분들 많아서 저도 너무 아쉬웠어요. 하나팬티비님 안녕하세요. 뿌유님 안녕하세요. 바즈티비님 안녕하세요. 지윤님, 혜리포터님 어제보다 얼굴이 맑아요. 우치 안 돼서 저도 너무 신나고요. 일단 저희 라인업이 아직 안 떴는데 오늘 선발 대결입니다. 한화이글스는 채드벨 선수 그리고 롯데자이언츠는 레일리 선수가 등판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아마 레일리 선수 상대하다 보니까 우타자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저희 팀이 어, 며칠간 조금 <laughs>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오늘은 꼭 우리 선수들 힘내서 승리를 챙겼으면 좋겠고요. 펭귄님님 오늘 직관 갑니다. 지금 가는 중 얼른 얼른 오세요. 여섯 시 반부터 경기가 시작이 되고요. 네, 김용태님 오늘은 반드시 승리하길 기원합니다. 저도 여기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승리할 수 있도록. 안 뜨네요, 라인업이. <laughs> 네. 라인업은요, 저희 뭐 수리 인스타랑 이렇게 어, 뜰 예정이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승우킴님 오늘 선수들 연습은 안 했네요 라고 하셨는데요. 어우, 저희 선수들 연습 안 하는 일 없습니다, 여러분. 오전부터 네, 오늘 오전부터 나, 아, 오후부터 나와서 또 열심히 연습을 했고요. 저희가 훈련 스케치 준비했으니까요. 어, 이글스 티비를 통해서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댓글 볼까요? 라인업이 혹시 여기 뜨지 않았을까? 따다다다다. 여러분, 날씨가 내일도 비가 올까 모르겠어요. 사실 오늘 원래 비 예보가 있었는데 아, 지금은 일단 비가 안 오는 상태고요.
야구 없으면은 진짜 너무 심심한 것 같아요. 저 월요일도 없는데 화요일도 없으니까 이틀을 야구를 못 봤더니 하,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불꽃투어님 오늘 꼭 이겼으면 됐어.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고요. 보나킴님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래요라고 하셨네요. 그래도 뭐 삼 연전 중에 하루는 꼭 경기를 하길 바랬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어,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라인업이? 네. 아, 네네. 잠시만요. 제가 이렇게 오디오가 많이 비면 안 되는데 제가 라인업을 금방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타자들이 레일리 선수 상대로 조금, 어, 약한 면이 조금 있었어서 오늘 아마 우타자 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또 그래서 공략을 잘 해서 오늘 꼭 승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답이 없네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날씨 좋으니까 이글스파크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또 어, 이글스티비 영상 보시면 아, 아셔, 아시겠지만 또 굉장히 또 맛있는 집들, 새로운 맛집, 또 숨겨진 맛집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셔서 어, 많이 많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채린장님 하늘이 이쁘네요라고 하셨는데 너무 예쁘죠? 맨날 맨날 이랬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어, 이분 제가 <laughs> 닉네임을 읽을 수가 없네요. 여섯 시 내고님 안녕하세요. 아, 네, 라인업을 제가 지금 카드를 받았습니다. 네, 먼저 한화이글스 선발 라인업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유격수 오선진, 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삼 번 타자 삼루수 송광민, 사 번 타자 지명타자 김태균, 오 번 타자 좌익수 최진행, 육 번 타자 일루수 노시환, 칠 번 타자 포수 최재훈, 팔 번 타자 중견수 김민하, 구 번 타자 우익수 양성우 선수고요. 오늘 선발 투수 채드벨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롯데자이언츠 선발 라인업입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이 번 타자 이루수 아수아헤, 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대호, 오 번 타자 일루수 오윤석, 육 번 타자 삼루수 한동희, 칠 번 타자 중견수 정훈, 팔 번 타자 포수 김준태, 구 번 타자 유격수 신본기 선수고요. 네, 역시 선발 투수는 레일리 선수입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오늘, 어, 우타자 분들이 많이 나오셨고요. 일단 경기가 한 1시간 정도가 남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티비로도 또 이글스파크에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한화 라인업 한 번만 더 불러드릴까요? 조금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제가. 일 번 타자 유격수 오선진, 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삼 번 타자 삼루수 송광민, 사 번 타자 지명타자 김태균, 오 번 타자 좌익수 최진행, 육 번 타자 일루수 노시환, 칠 번 타자 포수 최재훈, 팔 번 타자 중견수 김민하, 구 번 타자 우익수 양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채드벨 선수가 최재훈 선수와, 어, 선발 배터리를 맞추겠습니다.
<laughs> 네, 이신혜님 오늘은 우리가 이겨요라고 하셨는데요. 네, 오늘 우리가 꼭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네, 임도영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무튼 날씨가 좋아서 경기를 하게 돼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고요. 우리 팬분들 오늘은 우리 한화 이글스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라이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러면 경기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